네.
다음 질문은 제가 그 일 장 말씀의 거울에서 자기 자신을 보려면을
네.
어, 읽으면서 이해한 내용에 대해서 한번 점검해 보고 싶어서 한번 어, 제가 이해한 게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거울, 말씀의 거울에서 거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봐야 된다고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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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기서 거울이라는, 거울은 제가 해석하기에는 그 세상에 있는 윤리, 규범, 그리고 해석 이런 거와 관련됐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키르케고르가 키르케고르가 봤을 때 인간의 죄성과 욕망이 투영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보기보다는 주, 자기가 그냥 그런 거를 시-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주체적으로 판단하라라는 네, 생각으로 들렸거든요.
아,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거는요, 그 성서 해석학과 관련이 깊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거 저 종교적 그 철학적 해석학하고도 관련이 깊어요.
네,
어떤 관련이 깊냐? 이렇게 생각을 해, 해야 돼요. 이거는 그건 약간 뉘앙스가 좀 다른데 어떤 거냐면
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영어 수학 공부하는 거와 성경을 읽는 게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르다고 생각해.
만- 만- 천양지차가 난- 난다는 거예요. 키르케고르는.
음,
그거는 독해하는 방법이 달라. 왜 독해하는 방법이 다르냐? 영어 수학을 공부할 때는요. 영어 수학을 공부할 때는 영어 수학은 객관적인 지식을 쌓으려고 공부를 해요.
음,
성경을 읽을 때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어떤 점이 다르냐? 성경을 읽을 때는요. 내가 성경을 읽는 게 아니에요. 성경이 나를 읽어요.
음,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해석학적 전환이 와. 해석학적 전환이. 이거는, 이거는 그런 문제가 아니야. 왜? 이게 말씀과 나 사이에 인격적 관계가 딱 껴요. 그런데 인격적 관계가 딱 끼거든요. 문제는 뭐가 문제가 되느냐? 거울을 관찰하는 문제로 빠졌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떤 사람이 거울의 제작 연도, 거울의 재질, 거울의 제작자를 보는 건 거울을 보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거를 거울을 본다고 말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거울을 본다는 건 거울 속에 나를 보는 거지. 거울의 제작자를 확인하고 거울의 재질을 확인하고 거울의 어, 주변적인 정보를 객관적인 그 거울에 대한 지식을 습득하는 게 거울을 보는 게 아니잖아요.
네,
맞죠?
네,
마치 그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데 그 말씀의 저자가 누군지, 이걸 쓴 연대는 어떻게 되고, 이거는 누구에 의해서 쓰여졌는데, 이런 객관적인 신학적 지식을 습득하는 게 말씀을 읽는 것인가에 대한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자유주의 신학과 덧붙여서 성경을 해부하고 성경을 연구하는 그 모든 것에 대한 비판적 관점이 내재되어 있어요.
음,
키르케고르는 그 당시에 그 성경을 연구하는 그 사람들, 그래서 이거를 성서를, 아, 이게 뭐 얘기하면 긴, 긴, 긴 얘기인데, 그 당시에 이제 그 성서 연구하는 해석자들이 그래서 성경을요, 고대 문헌과 연관시켜 해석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모든 연구 자체는 성경을 갖고 실험실로 간 거라는 거예요. 이건 말씀을 읽은 게 아닌데 이걸 말씀을 읽은 것처럼 착각 속에 빠지게 만들어요. 그리고 여기에 더 큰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그 사람들이 말씀의 전문가가 돼. 그 사람이 말씀의 전문가가 돼요. 그 사람들이 학문적으로 연구한 부류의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이 말씀의 전문가가 돼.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찬사를 받아. 대단하다. 말씀이. 와, 어떻게 말씀을 저렇게 해부해서 연구할 수 있냐 하면서 막 박수 받고 난리를 쳐요. 그래서 뭐가 되느냐? 말씀을 단 한 번도 인격적 관계에서 그 말씀을 읽어보지 않은 사람이 말씀의 수호자로 나타나요. 그가 말씀을 지키는 자가 돼. 키르케고르가 봤을 때 이거는 어마어마한 기독교의 타락인데 그 사람들이 기독교를 지키는 자로 찬양을 받아. 이건 마치 뭐와 같냐? 거울을 들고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갖고만 다녔지, 거꾸로 갖고만 다녔지 본 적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 말씀 거울이다, 이 앞에 그 부분은요, 이거 이런 거에 대한 신랄한 비판이 내재돼 있고요. 그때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 말씀이 거울인 경우는 내가 말씀을 읽는 것도 봤지만 말씀은 진리의 눈이 되어 나를 읽어요. 나를 읽어. 그게 진짜 말씀을 읽는 거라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그 읽혀지는 대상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이게 해석학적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거는 그래서 제가 이 설명하기를 좋아하는데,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음악을 들어요. 음악을 듣는데 눈물을 흘리기 시작을 해요. 음악을 듣다가. 내가 누구한테 어떤 소리를 들어도 내가 그렇게 감동받은 적이 없거든요. 그냥 음악을 들으면서 나는 눈물을 흘렸어요. 그럼 제가 질문을 드릴 수 있어요. 내가 음악을 들은 거예요? 음악이 나를 헤아려 준 거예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음악을 내가 들었어. 자, 처음에는 음악을 내가 들어요. 처음에는 내가 음악을 들어. 근데 점점 더 음악 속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나는 처음에 내가 음악을 듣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음악이 나의 마음을 들어줘.
음악이 나의 마음을 들여, 들어줘. 그때 누가 이해한 것보다 이 음악이 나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해. 그때 나는 눈물을 흘려요. 이게 말씀과의 인격적 관계야. 그런 식으로 성경을 읽는 사람이 그 당시에 사라졌다는 거예요. 학적으로만 객관적 읽기에 읽는 거는 어떤 걸 할 수 있냐? 영어 수학 공부는 그렇게 할 수 있어. 성서를 그렇게 다룰 수 있냐는 거야. 굉장히 건방진 자세라는 거지. 그거는. 그런 관점에서 이 텍스트를 다시 보면 좋습니다.